해피 채널의 해피선데이입니다. 원래 해피인데 그냥 바꿀게요. 오늘은 이것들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인형극 할 거예요. 재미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. 한번 시작해볼까요? 자, 오늘은 핑크가 인물 소개해볼까요? 네. 먼저 전 핑크예요. 말랑카우 왕국의 예비여왕입니다. 얘들아 빨리 오렴. 양차 양차. 근데 올라프야 꼭 업어야 되겠니? 에휴. 얘는 올라프예요. 안녕. 뭐하는 짓이야? 말랑카우. 나 왜 말랑말랑해진 거야? 나 말 안 들어서 내가 마법 좀 걸렸지. 흥, 니가 누가 말 안 들을래? 흥, 응. 엘사 부른다. 그래라, 난 어차피 엘사 내 단짝이니까. 아, 맞다. 누굴 불러지? 음악 그만 깔려. 이제 엘사하고 남 초록이와 파란이로 해줄게요. 그럼 인형극을 시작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근데 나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? 지금 해줄게. 말랑카, 오, 봉, 봉. 근데 나 아무리 키가 컸는데, 나 원래 키 컸잖네. 자, 여러분, 나 죽일 수 있었네요. 좋았어, 너는. 혹시, 죄송합니다. 혹시 엘사도, 혹시. 여러분, 엘사 지금 수술하고 있습니다. 아이.
여러분, 지금 근데 진짜 대단하네요. 원래 이게 됐다니. 다시 꽂아볼까요? 안 들어가네요. 여러분, 좀 도와주세요. 이건 1편입니다. 2편 기대해주세요. 안녕.